네, 안녕하세요. 스타만들기입니다. 우리 장롱 안에 버리지도 못하고 너무 아까운 한복들 있죠. 그 한복들 갖고 오셔서 저한테 리폼을 의뢰를 했는데 요즘 국민 취미 난타복으로 연출했습니다. 요 의상 그 옛날에 보면 가슴이 굉장히 올라와 있는 이만큼 겨드랑이가 이만큼 올라가 있는 한복인데요. 팔을 잘라서 여기다가 붙여드렸습니다. 어깨도 소매가 양장이 아닌 이렇게 옆으로 쭉 뻗어 있는 소매는 여기 울지요. 그래서 이걸 약간 죽이고 이 부분에는 또 스판 망사로 해서 난타 칠 때 불편하지 않게 준비해 드렸습니다. 한복이 너무 아까워서 옷장 안에 계속 뒹굴고 돌아다니다가 이제 저희 손에 와서 이렇게 변신을 했습니다. 우리 뭐 시집 올 때나 또 옛날에 예쁜 한복들 많이 맞추신 거 있죠. 그 중에서도 표정이 예쁜 것들은 소중히 또 간직하고 싶은 의상들은 입기 편하게 이렇게 또 리폼을 하셔서 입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또 약간 고상한 치마들은 랩스커트로 해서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의상은 정말 좀 촌스러웠죠. 요 의상은 너무 너무 노후했었는데 이렇게 고름도 그다랗게 요 칼라로 길게 그런 디자인이었는데 고름으로 이렇게 예쁜 소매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예쁜 소매 만들었고 요 디자인은 소매를 시폰으로 이렇게 통큰 시폰으로 해서 이제 편하게 입을 수 있도록 준비해 드렸습니다. 시폰 저고리 요즘 많이 입고 싶어 하셔서 이렇게 또 시폰 저고리로 한번 연출해 봤고요. 요 의상도 요 꽃자수들이 좀 비쌉니다. 요즘 꽃자수 잘 해주지도 않고 또 이런 내 마음에 드는 꽃자수가 잘 없는데 여기 자수가 굉장히 고급스럽죠. 그래서 이 부분을 다 살려서 치마에 넣어 드렸고요. 몸판도 같은 소재로 이렇게 만들어서 몸판 보시면 또 이렇게 안에 블라우스 입고 입어도 손색이 없도록 이렇게 준비해 드렸습니다. 이 의상도 마찬가지로 또 안에 보시면 이렇게 요 칼라를 이용해서 상판 만들어 드렸습니다. 새로운 변신이죠. 네, 장롱 안에 잠자고 있는 한복들, 그리고 우리 시집 올 때 입었던 한복들 있죠. 너무 예쁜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또 준비해 드려 봤습니다. 이상입니다.